이 폭풍을 피할 수 있는 진짜 가족이랑 집이 있으면 좋겠어. 아, 너무 덥다. 이제 갈 힘이 없어. 하얀색 옷이 더 잘 어울린다고 했잖아. 아, 반반이랑 반벨리나한테 입양된 건가? 당황하지 마. 딸아, 다 괜찮을 거야. 내버려둬요. 잠깐. 좀 혼자 있게 해줘요. 새 부모님이 괴물이라면 무서울 것 같아요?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런 화장이면 무슨 축구팬인 줄 알겠어. 이게 낫네. 노크 소리가 들리는데? 누구세요? 엄마 아빠야, 나와봐. 죄송해요, 사람 있어요. 다른 방법이 없어. 빠져나가야 돼. 말 그대로네. 괴물들이 날 잡으면 안 되는데. 다신 절대 안 할 거야. 아! 어디 있었어 얘야? 우리랑 숨바꼭질 놀이하는 거야? 나 못 찾으면 좋겠어. 피카츄가 배신했네. 찾았다. 아, 저 먹지 마세요. 저 맛없어요. <laughs> 우리 애들 안 먹어. 적어도 입양한 애들은. 배고플 텐데 아침으로 시리얼 먹으면 힘이 날 거야. 우리 무서워할 필요 없어. 우리 얼마나 친절한데. 우와, 배고팠는데. 감사해요. 우린 널 사랑해. 자상하시네. 새 집 투어 좀 할까? 저긴 주방, 저긴 거실이야. 이제 여기서 사는 거야? 음, 음, 저 이상한 문 뒤에는 뭐가 있어요? 아, 창고야. <clears throat> 반반이 저런 스타일로 인테리어 하고 싶다고 해서. 그리고 벽엔 친구들 사진이 있어. 그런데 필요한 게 있으면 우리한테 물어봐. 여보, 뭐 잊어버린 거 없어? 무슨 말이야? 아, 청소를 잘 못했네. 저 안에 뭐 있나 보고 싶어요. 재밌는 거 없어. 먼지만 많아. 이거 필요 없잖아. 아, 좋은 생각 났다. 기념으로 셀카 찍자. 어때? 웃어? 우리 진짜 행복해 보여. 평범한 가족처럼 말이야. 그래, 그래. 좋았어. 이게 문 뒤에 뭐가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기회야. 쉿, 어떻게 열지 생각해보자. 저 버튼을 눌러야 될 것 같은데? 손이 안 닿아. 이게 키가 작은 단점이지. 아, 이 리모컨은 어디에 쓰는 거지? 도움될 수도 있겠다. 그래, 드론을 조종해서 버튼을 누를 수 있어. 천재적이야. 근데 어떻게 얻지? 아, 안 열리네. 단서가 있었으면 좋겠다. 단서가 저기 있네. 음, 알 여섯 개를 모아서 리모컨을 받아라고? 바로 그거야. 어디 있을까?
첫 번째 거 찾았다. 누가 여기에 구멍을 냈지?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확인 안 하는 건 실수야. 그럴 줄 알았어. 내 직감은 날 실망시키지 않는다니까. 임무 완수를 위해 한 발짝 더 가까이 갔어. 넌 나한테서 못 숨어. 그 무엇도 호기심 많은 미아를 막을 수 없어요. 알들이 어떤 예상치 못한 장소에 있던 모든 알들을 찾아낼 거예요. 아, 이게 끝인 것 같은데? 됐다. 근데 리모컨은 어딨지? <laughs> 드디어 시작하는 거야. 드론 조종해본 적 없는데 재밌겠다. 와, 진짜 놀았잖아. 비밀물 조사를 시작하기 전에 잠깐 가지고 놀아야지. 와, 빠르다. 엄청 빠르네. 어, 왜 리모컨 작동이 안 되는 거지? 내가 피한 건가? 음. 으, 살아있네. 못된 드론 같으니. 내 임무로 돌아가자. 완성. 누가 똑똑하지? 나지. 새 부모님이 나한테 어떤 비밀을 숨기고 있는지 알아봐야겠어. 조금 걱정되는데 무서운 일은 없겠지? 그쵸? 여기 이상해. 소름 끼쳐. 저기, 아! 소리 지르지 마. 안 그럼 들킬 거야. 난 이튼이야. 난 미아야. 여기서 뭐해? 나 여기 갇혔어. 못 나가. 여기 혼자 있어? 아니, 내 친구 허기워기 나보다 먼저 왔어. 아, 뭐 쑥스러워서 그래. 난 좀 지루하지만. 안 돼, 누가 온다. 얼른 도망쳐. 내가 도와줄게. 어, 냄새. 여기로 나가야 돼. 다른 방법은 없어. 안 돼, 절대 안 돼. 시간이 얼마 없어. 으, 이게 마지막이야. 행운을 빌어. 해냈네. 이건 어떤 악몽보다 더 심해. 으, 이 역겨운 냄새는 뭐지? 얘야, 너 진짜 괴물 같은 냄새가 나는구나. 칭찬 같진 않은데. 그나저나 우리가 네 가방 싸놨어. 그래야 괴물학교에 안 늦지. 어디요? 에? 여기 그냥 학교보다 더 멋진데? 어, 블루가 또 늦네. 우와, 조심해. 안녕, 그린프렌드. 안녕. 으, 냄새. 아야, 이게 무슨 소리지? 어, 미안해. 다쳤어? 손가락 몇 개인지 보여? 엄청 잘생겼네. 저기 현실로 돌아와. 아, 나 괜찮아. 우리 친구 할래? 진심이야? 당연하지. 다들 냄새 때문에 날 피하는데 난 그런 거 신경 안 써. 좋아. 그럼 우리 너네 집에 놀러 갈까? 안 돼. 괴물들이 살고 있거든. 괜찮아. 나도 그래. 가자.
여기야, 편하게 있어. 가서 먹을 거 가져올게. 여기 너무 좋다. 게임 안에 있는 것 같아. 아, 미아가 이제 돌아왔어야 했는데. 어, 안녕. 이게 뭐야? 아, 안녕하세요. 만지지 마요. 맛있는 저녁이 기다리고 있어. 미아, 학교 첫날 어땠어? 좋았어요. 제 친구 아만다 보셨어요? 벌써 갔어. 쿠키는 어쩌고? 아, 아쉽다. 드론도 보여주고 싶었는데. 잠깐, 이 사진 뭔가 이상한데? 수상해 보여. 이튼? 반반이랑 반벨리나 옆에? 이제 알겠다. 빨리 저 문으로 돌아가야 돼. 어서 열려라. 일 분 일 초가 아깝다고. 괜찮아야 할 텐데. 빨리 구해줘야 돼. 이튼? 아만다? 이런, 내 유일한 친구들이 강아지가 됐잖아. 세상은 왜 이렇게 잔인한 거야? 내가 잘 돌봐줄게. 괴물 쿠키 너무 많이 먹은 거야? 우리 여기 있어. 이런, 내 실수다. 도망쳐야 돼. 근데 유리감옥 열쇠는 어딨지? 혹시 여는 방법에 대한 안내는 없나? 어? 이게 뭐야? 무슨 퍼즐 같은데? 문 열려면 이걸 해야 될 것 같아. 시도해볼 가치는 있지. 어차피 다른 방법은 없잖아. 음, 그렇게 쉽진 않은데? 큐브를 이쪽으로 맞추는 거 어떨까? 짠! 반반이네. 이게 통해야 되는데. 얘들아, 문 열렸어. 이제 감옥에서 나올 수 있어. 잘했어. 우릴 구했어. 앉는 건 나중에 하고 얼른 도망가자. 안 돼, 우리 갇혔어. 우린 끝났어. 얘들아, 저기 좀 봐봐. 하하하, 순진하긴. 도망은 못 가. 기대도 하지 말라고. 당신은 절대 해낼 수 없어, 이 악당들아. 그리고 날 믿어. 너흰 벌 받을 거야. 이튼 우리 말할 시간 없어. 나가는 곳을 당장 찾아야 돼. 이것 봐. 스팅거 플리는 원래대로 주황색인데. 다른 건 색이 다양하잖아. 반반의 유치원에서 온 괴물들의 이름이랑 색을 써주세요. 그동안 제대로 만들고 있을게요. 음, 이건 됐어. 다음은 오필라버드야. 아니야, 파란색 아니야. 이것도 아니고. 좋아, 됐다. 얼마나 오랫동안 누르고 있어야 돼? 전보 조씨도 준비됐어. 좋아, 이튼 잘 돼가. 됐다. 이 지하실에서 나가자. 자유야, 기다려라. 신난다. 탈출했으면 어떡하지? 우리 멀리 왔잖아. 아무도 우리 못 찾을 거야. 당신 말이 맞아, 여보. 잡았다. 이 사람들이 우리를 가뒀어요. 알겠어요. 드디어 벌을 받는 거야. 그냥 게임이었어요. 우리 잘못이 아니라고요. 법정에서 말씀하시죠.
파피 플레이타임 너무 재밌다니까? 아, 무서워. 와, 뛰어, 허기워기야. 아만다, 봐봐. 이거 작은 박시부야. 이런 귀여운 게 현실에서 절대 괴물일 리 없어. 그러니까 너무 무섭다. <laughs> 하나도 안 무서워. 그러니까. 으, 으, 그게 뭐야? 아, 뛰어! 너흰 도망 못 가. 도와줘, 박씨. 이렇게 빌게. 살려줘. 아, 입냄새. 누워야겠어. 니콜, 어딨어? 아, 뒤로 물러서. 나 무기 있다고. 뒤로 가, 뒤로 가. 난 쉽게 포기 안 해.
Wow.
완전 악마의 심장이잖아. 내가 원래 이랬던 것 같아. 난 원래 괴물이 아니었다고. 내가 내 슬픈 시작 이야기를 들려주지. 오래전에 난 그냥 평범한 소년이었어. 어? 탤런트쇼? 멋지다. 우리 고아원에서 탤런트쇼가 열렸고 우승하면 입양이라는 상품이 걸려 있었지. 난 항상 가족을 갖기 원했었거든. 뭔가를 해야만 해. 야! 내가 꿈을 꾸는 동안 아끼는 애들이 다 가져가 버렸어. 딱 하나만 빼고 말이야. 트라이앵글? 뭐라도 있는 게 어디야. 슬프지만. 음, 거의 다 됐어. 아, 이런. 아, 심판들이 내 공연 좋아할 거야. 와, 쟤네는 운이 엄청 좋네. 난 못 이길 거야. 안녕하세요. 전 하드코어를 좋아해요. 음, 나쁘지 않네. 안 돼. 너무 시끄러워. 머리 아파. 미안. 입양 못하겠다. 어떡하지? 아, 트라이앵글 치면 절대 기회가 없을 거야. 어, 나 벌처럼 바쁘다니까.
Huh?
점심? 여기 무대인데요? 아, 그러네. 아, 좋은 생각 났어. 안녕하세요. 뭔가 특이한 걸 준비했어요. 시작하자. 바로 그거야. 수저랑 냄비들이 날 도와줬어. 그리고 결정의 순간 심판들이 뭐라고 했을까? 우리 찾은 것 같아, 여보. 신난다. 내가 가족이 생긴다니 믿을 수 없어.
집에 온 걸 환영해, 아들. 이게 제 방이에요? 멋지다. 저 파피 플레이타임 좋아해요.
Wow!
이럴 수가, 바이올린이잖아. 네 거야. 배워보고 싶었는데. 자, 여기. 우와, 악기 멋있다. 뭔가가 없는데? 바로 그거예요. 고마워요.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아, 우리 아들 태생이 음악가야. 그래, 잠깐 네이트, 신디사이저 해볼래? 우와, 내 신디사이저잖아. 저런 바보 같은 피아노가 누가 필요해? 바이올린이 낫다고. 음, 고아원에서 한 수업이 헛되지 않았어. 잘하네. 진짜 재능 있다. 그래, 근데 바이올린해. 자, 여기. 알겠어요, 마미. 아니, 딱 봐도 이건 아니잖아. 누가 아기 고양이를 고문하는 소리 같아. 네이트, 기타는 어때? 우와, 기타는 꿈도 못 꿨었는데. 우리 아들이 스타디움을 가득 채울 거야. 말도 안 돼. 필하모닉에서 연주할 거야. 말도 안 돼. 나랑 말싸움하지 마, 파란머리. 우리 네이트는 미래의 락스타라고. 잠깐, 저한테 좋은 생각 있어요. 둘 다 하면 되죠. 왜 항상 당신이 원하는 대로 해야 되는 거야? 왜냐하면 당신 생각은 바보 같으니까. 좋아, 점점 위험해지네. 나 화나게 하면 안 됐어. 더 이상은 못 봐줘. 그렇게 맘이랑 테디 롱레그가 날 사고로 괴물로 만들어버린 거야. 어, 운이 좋았어. 아들도 이제 우리랑 같네. 근데 이러면 안 되잖아. 만약 나 빠졌으면 어떡해. 테디 말은 듣지 마. 내가 벌써 피자 가져왔어. 네이트, 준비됐어. 내가 막대들 가져왔어. 어서 서두르자. 먼저, 얜 네이트가 아니야. 박시부라고. 그리고 두 번째, 우리 이미 바쁘거든? 진정해 여보. 박씨랑 나 애들을 위한 함정을 만들 거야. 보여? 계획도 만들었어. 말도 안 돼. 난 겁주는 방법부터 가르칠 거야. 왜 겁을 줘요? 친구하면 되죠. 뭐야? 박씨는 나랑 갈 거야. 안 돼. 나랑 있을 거야. 놔. 아. 이런. <laughs> 낮잠 잘 시간이네. 끔찍한 꿈 꿔, 파란머리. 마미 여기요. 마미 위해서 준비했어요. 이거 별론데? 속이 너무 안 좋아져. 자, 인형을 어떻게 할 건지 보여줘봐. 음, 걱정하지 마, 바비. 넌 안전해. 그래, 그래, 그렇게. 이런 머리 스타일이면 너 탑 모델처럼 보여. 난 이런 걸 원한 게 아니야, 박씨. 너 다 잘못하고 있어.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 알겠지?
안 돼. 불쌍한 인형. 내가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해. 넌 아름다운 장례식이 필요해. 널 다치게 하려던 건 아닌데 이런 아름다운 인형이 이렇게 일찍 가다니. 어, 내 아들. 박씨가 착하잖아. 나빠야 하는데. 좋아, 내가 고칠 방법을 알아. 걱정하지 마, 얘야. 안 아플 거야. 좋아, 여기 뭐가 있나 볼까?
Hmm.
음, 열이 좀 있네. 좀 더 테스트를 해봐야겠어. 마미, 이거 안 하면 안 돼요. 말도 안 돼, 내 작은 괴물. 인내심을 가져.
Mm. Huh.
됐어. 좋아, 그럴 줄 알았어.
Mhm.
친절이 전염됐어. 시작점을 찾아야 돼. 음, 송곳니는 충분히 강하고 길고 날카로워. 그럼 전염은 더 깊은 곳에 있어. 지금 찾을 거야. 근데 마미, 전염병 아니에요. 난 원래 이랬다고요. 쉿, 박시부. 뭔가 들리는데? 찾은 것 같아. 난 나빠지고 싶지 않아요. 근데 어떡하지? 너무 늦었어. 진정하렴 얘야. 넌 잠깐이면 진짜 괴물이 되는 거야. 착한 심장이군. 좋아, 내가 어떻게 할지 알고 있어. 음, 잘 안 되네. 좋아, plan B. 나의 분노의 묘약이 이 일을 해낼 거야. <laughs> 그렇게 해서 마미롱레그가 순식간에 날 사악한 괴물로 만든 거야. 그때부터 날 능가하는 애는 한 명도 없었지. 누구에게나 처음은 있는 거야, 박씨. 어, 뭐 하는 거야? 널 다시 착한 친구로 만들어줄게. 통한 것 같은데? 와, 니콜 좀 과한 것 같은데? 아니 아니, 계획대로 됐어. 조금만. 좋았어. 나로 다시 돌아온 거야. 봐, 저주가 풀렸어. 믿을 수 없어. 너희가 날 구했어. 널 위해 선물 준비했어. 고마워. 나 곡 아이디어 생겼어. 휴, 드디어 괴물 없어. 으, 왜 맨날 나야? 안녕, 나 보고 싶었어? 아!
우거진 눈썹은 사랑과 같아. 노래 내 여자친구 생일을 위한 최고의 선물이야. 걸작이 준비됐어. 뭔가 윙윙거리는데? 나 전원코드 뽑았는데? 프로젝트 플레이타임? 나 아직인데? 아! 우리 바람둥이가 괴물 같은 모험을 하고 있어요. 내가 끔찍한 지하 감옥에 왔나? 걱정하지 마, 네이트. 나는 너한테 큰 계획이 있어. 전혀 아프지 않을 거야. 조금 따끔은 하겠지만 연결은 됐고 시작하자. 실험 멈춰요. 안 돼. 우와, 소년에서 괴물로의 변신은 성공적이었어. 우리는 같이 세계를 정복할 거야, 박시부. 이제 내가 제일 좋아하는 잠옷 안 맞겠어. 어허. 오빠, 밤에 숨바꼭질하는 거야? 어디 숨었어? 침대 옆엔 아무도 없는데 검색 작업을 시작해볼까? 별꼴이네. 배낭 안에 누가 있나? 음, 없는데. 이거 대가 치르게 될 거야? 땅으로 꺼진 거야, 뭐야? 오빠 어디로 갔는지 아세요? 그럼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빠 참을 수 없는 문제들만 남아있잖아. 이런 맙소사, 이런 허수아비를 좋아한다고? 취미가 아주 독특해. 여기서 기다려야지. 나 없이 사탕 사러 간 건 아니겠지? 그러면 한 수 가르쳐줄 거야. 꼬마 악당 같으니. 아, 오늘 피곤하다. 이게 다 무슨 일이야? 우와, 박시부가 주는 별미잖아. 이해가 안 되네. 저녁이 왜 저 입안에 있는 거야? 이건 요리 혁신이야. 나와라 육즙 가득한 버거. 냠냠. 우리 굶지 않게 해줘서 고마워, 털복숭이. 엄냠냠냠 맛있다. 저기, 이 괴물이 무서워질 수 있게 가르쳐줘야지. 좋아요, 우리 갈게요, 사장님. 오, 별로야. 오, 그게 뭐 놀래키는 거야? 잘 좀 해봐. 우와, 안 들려. 으르렁거리게 해야지. 노력하고 있어요. 문제는 지금 해결되어야 돼. 내가 해결책을 생각해낼게. 아, 앉아. 여보세요, 엄마? 금방 온다고? 어, 우리 완전 괜찮아. 오빠랑 나 벌써 기다리고 있었어. 이따 봐. 그리고 오빠는 아직 안 왔고. 친구들한테 전화해봐야겠어. 받아라 좀. 여보세요, 제트? 우리 오빠 봤어? 어, 생각해볼게. 왼쪽, 빨리 뛰어. 지금 당장 대답해.
성질이 엄청 폭발적이네. 네 오빠 어디 있는지 몰라. 최악의 친구야. 도대체 어디 간 거야? 화면이 왜 저절로 켜졌지? 저 포탈 보니 최면에 걸리는 것 같아. 너무 궁금한데? 어? 이게 뭐야? 으, 이 소름 끼치는 곳은 뭐야? 진짜 의심스러운 사람들을 만났어. 운이 안 좋았어.